DJ님, 제가 보트 입문하게 되면 보팅하고 싶은 곳. 1. 경천지, 2. 상판지. 상판지라는 저수지도 있어요. DJ님, 상판지는 경천지만큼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버드나무 정말 환상 특급입니다. 상판지는 경북 상주. 아, 경북 상주. 상주에 있는 상판지. PPP님, 상판지가 상궁지보다 더 흉악한 곳입니다. 어떤 낚시가 됐든 즐기시면, 예, 그게 힐링이 되는 거죠. 예. 잔챙이 마리수 즐기면 즐거운 낚시인 거고, 또 지지고 기다렸다가 굵직한 거 한 마리 즐기면 또 그것도 즐거운 낚시인 거고, 그냥 경치 보는 것만 즐기고 붕어는 못 만나고 와도 그 경치 보는 걸 즐기면 또 즐거운 낚시 되는 거고요. 경북 상주에 있는 상판지 접수하러 갑니다. <laughs> 이거 먹어서 그래요. 예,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이게 알코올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예, 이해해주세요. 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딸바보 낚시꾼과 라감독입니다. 인사드려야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 조금 일찍 나와서 이 친구 아직 잠이 덜 깨서 그래요. 오늘 11월 9일 토요일입니다. 고기 이런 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생각 없습니다. 예. 고기 얼굴 보러 가는 게 아니고 오늘은 또 절경 2탄입니다. 경북 상주에 있는 상판지, 상판떼기 한번 보러 갑니다. 우리 라감독하고 또 경치 좋은 곳에서 오늘 반가우신 우리 열혈 구독자님이시죠. 뽕시리 사람꾼님과 뽕시리님도 같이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 1박 2일 동안 멋진 여행을 또 즐겨보시자고요.
네. 목 상태가 좋지 않아.
자, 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가 얼빡이잖아.
네. 뒤쪽에 보이는 이 저수지가 상판 저수지입니다. 자, 지금 상판 저수지 제방에 도착해 있고요. 지금 이 저수지 저수율이 약 한 67% 정도 됩니다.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예, 여기가 그 세 개의 골짜리로 이루어져 있는 저수지입니다. 좌측으로 보이는 골짜리, 그 다음에 정면에 가장 길게 뻗어 있는 중간 골짜리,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골짜리, 이렇게 세 개의 골짜리로 나눠져 있고요. 저수지 규모가 상당히 크고요. 상주에서 두 번째로 큰 저수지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맞아? 어, 저기 오셨다.
그 거기 아니면 차 내려갈 이거 보드 필 데가 없어.
자, 내려오는 길을 찾았습니다. 생각 외로 잘 돼 있고요. 예, 화장실 시설까지 돼 있고 아주 좋습니다. 예, 여기 물이 좀 빠져 있어서 배피기도 편한 자리 찾았고요. 예, 요 앞쪽에 보이는 곳이 가운데 골짜기 최상류 버드나무 군락입니다. 아, 맞은편 산에 단풍 경치도 아주 멋지고요. 라감도 아주 신났습니다. 오늘 제대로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치입니다. 공기도 상당히 맑습니다. 물 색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두 번 하셨어요? 5번 정도는 목표로 하셔야죠.
이걸로도 되나?
뭐 아무거나 다 돼. 넙대대 하면 다 돼.
안 된다.
또.
오신다.
자, 우리 뽕실이 사랑꾼님 들어오고 계십니다.
어, 봐봐. 차가 되게 이렇게 됐잖아. 진짜 무섭단 말이야. 타이는 사람 얼마나 무섭겠어.
우와, 제야의 고수님이시다.
내가 옛날에 물수제비 고수였어. 아무 돌을 갖다 줘도 잘 던져. 봐봐, 이런 돌 갖고도 할 수 있어.
동그랗게 쳐야 돼. 동그랗게. 이걸로 해봐.
줘봐, 줘봐, 줘봐. 내 물수제비 뜬다. 줘봐, 줘봐. 헐. 내 못할 것 같지?
아, 이 저수지는 힐링을 하기 좋게끔, 예, 다 꾸려놨고요. 예, 보이시죠? 낚시터에서 참 있었으면 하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화장실. 예, 화장실 시설도 다 꾸려져 있고요. 예, 이 나무 그늘에 캠핑하기, 여름에, 예, 피서 캠핑하기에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경치도 멋지고 조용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빠, 근데 내가 찍은 영상 안 쓸 거잖아.
이게 뭔 느낌이야?
이게 3월달에
아니, 아예 거기 앉으라며. 여기 있잖아, 여기.
얘가 여기 앉는다.
여기 형님 앉아. 빨리 이거 받아요. 네? 이거 자리 좀 빨리 줘요. 나는 자리 더 해야 돼.
김치.
자, 여러분, 먹방의 클래스가 다릅니다.
하는 거야?
예, 영상 찍고 있어요. 영상은 계속 찍어요.
여기
예.
꼬들꼬들. 이거 나 타고 가면 세워놓고 자는 거야. <laughs> 내가 아직까지. <laughs> 집에 가. 집에 가.
그지 진짜인 줄 알아. 낚시를 안 한 줄 알아 자기야.
아, 그거 먹으면 14시간 잔다.
둘이서 7시간 한 개 갖고 둘이 나누면 나눠 먹고 둘이서 7시간 자 7시간. 대박이야.
저 혼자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우리 딸이.
고기 잡으면 반칙이에요. <laughs> 먹고 신나게 자고 집에 가면 돼. <laughs>
라감독, 오늘 힐링이 되고 있어요.
네.
벌써부터 힐링이 되죠. 예.
네.
상류 버드나무 밭으로 갑니다.
고고!
왜 쓰러지는 거야? 경치에 취해서 쓰러지는 거야? 아, 산의 단풍이 멋지지?
와. 어.
예, 단풍 그림이 아주 멋집니다.
여기서 드론 사진 찍으면 아주
네, 오늘 아주 붕어 쌍판떼기 보기 힘들다는 상판 저수지 들어왔습니다. 경치가 아주 멋진 수몰 버드나무 경치가 아주 멋진 곳인데, 아쉽게도 지금 수위가 좀 낮아요. 수위가 좀 낮다 보니까 그 저 버드나무 안쪽 깊숙이까지는 못 들어갔고요. 예, 초입에 겨우겨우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쪽이 수심이 약 한 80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앞쪽에 수몰 버드나무 쪽으로 바짝 붙인 낚싯대들은 약 한 1m, 그 다음에 조금 수몰나무에서 거리를 두고 띄운 낚싯대들은 1.1m, 1.2m 요 정도까지 수심 나옵니다. 저쪽에 보트 하나 또 떠 있죠. 미소보트, 우리 뽕시리 사랑꾼님하고 뽕시리님 오늘 같이 동출해서 저 아래쪽에 좀 수심이 1.5m 정도 확보되는 곳에서 지금 대를 펼치셨습니다. 이 아래쪽이 제방 방향이고요. 상판저수지 3개의 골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운데 가장 깊은 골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12대 펼쳤습니다. 제일 짧은 데는 제일 왼쪽에 2.3칸대부터 제일 긴 데는 가장 오른쪽에 4.8칸대까지 이렇게 12대 펼쳤고요. 오늘 여기서도 미끼는 오레오 글루텐하고 옥수수 글루텐 1대1로 섞어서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바닥 넣기 힘든 자리나 요런 데들은 옥수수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아, 수심이 많이 낮고 저수지 계곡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이 상당히 맑아요. 그래서 조금 얕은 수심이지만 긴 데 위주로 펼쳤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해봐도 배스 낚시 쪽으로 좀 검색이 되고 붕어 낚시 쪽으로는 밤낚시꾼 나이트워커님 영상 하나밖에 검색 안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붕어가 안 나오니까 영상이 없겠죠. 야, 근데 라감도 오늘 느낌이 좋은데? 글루텐이 손에 착착 감기는 게 오늘 느낌이 좋은데?
글루텐이 손에 착착 감기는 거랑.
글루텐이 착착 감겨, 느낌이. 아, 느낌이 좋아.
뭔 소리야?
아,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느낌이 좋다는 거지. 너 계속 그렇게 초칠래, 너?
아니, 저 치는 게 아니라
너 시작도 하기 전부터 계속 그렇게 초칠래?
라감독님 딸바보 아빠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거 너만 많이 사랑해 주란 말이야.
<laughs> 사랑해주고 있어.
잘 들어갔어. 아, 오늘 낚싯대도 샥샥 들어가고, 뭐, 좋아, 느낌 좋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좋아.
상판지는 붕어보다 수달이 더 많을 수도. <coughs> 수달?
수달? 수달이 있어요, 여기. 경천지는 올해는 힘들 것 같고요. 내년에, 예, 내년에는 경천지를 한번, 예, 라 감독이, 예, 감기가 걸려서 이제 목소리가 잘 안 나온대요.
나와요. 목소리가 안
예. 와통당 안오님, 매주 낚시를 가시는데 어찌 사모님한테 허락을 받으시는지가 궁금합니다. 딸을 데리고 낚시를 간다고 해도 안 보내주거든요. 아, 저요? 잘해요. 예. 평상시에 잘합니다.
아니요.
<laughs> 아, 왜?
예, 아니요, 아니요.
맞잖아.
아니요, 아니요.
야, 맞잖아. 아이, 왜?
회장님이 체념하셨어요.
아니야. 아,
회장님이 체념하시고 그냥 아무 말 안 하셔요.
여기 두 번이나 오셔서 두 번 다 꽝 맞으셨대잖아요. 이 저수지, 붕어 얼굴 보기 쉽지 않은 저수지예요. 예. 저도 오늘 여기 꽝 칠 확률이 높아요. 예. 그림 멋지고 수초 그림 멋지고 조사님들 그렇게 많지 않으시고, 아, 고기는 안 나와도 돼요. 예. 저는 뭐 고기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니까 가을 가을 합니다. 예. 하늘 하며 정면에 단풍진 저 산 하며.
앞쪽에, 예, 수몰 버드나무들 하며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라감도 코골아요. 예. <laughs> 갑자기 조용해져서 보니까 코골아요. 예. 오늘 낚시하는 이 자리도 앞쪽에 뭐 신경에 거슬릴 만한 불빛 없을 것 같고요. 예, 제 케미 불빛만 아주 오롯이 밝게 빛날 것 같습니다. 마지막 48대.
잠들어.
너 코까지 드렁드렁 굴면서 잤어?
그래?
어. 그 점심 먹고 날 따뜻하다고 졸리다 그러더니 아주 거하게 주무시던데. 문제가 하나 있네요, 여러분. 예, 여러분, 문제가 하나 있네요. 보이시죠, 여러분?
다리 밝아.
달이 밝네요. 오늘 달이 밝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오늘 그런 날이었네요, 여러분. 저기압이겠죠? 예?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달도 밝은데 오늘 아마 저기압일 겁니다. 예. 자, 현재 시각 6시 23분입니다. 아, 라이브 하느냐고 2시간 아주 재밌는 시간 지나갔고요. 라이브 뒷정리 이제 다 마무리했고, 카메라 앵글까지 맞췄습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낚싯대는 12대지만 지금 액션캠에 당기는 케미는 11개, 가장 좌측에 2.3칸대, 제일 짧은 데는 액션캠에 화각이 나오질 않습니다. 자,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좋다. 앞에 불빛 하나 없고 아주 좋아요. 힐링이 되는 그런 경치예요. 맛있어요?
네.
네. 우리 라 감독님 라이브 하는 동안에 낮잠 한번 신나게 때리시더니, 네, 출출하시다 그래서 육개장 사발면 한 그릇 뚝딱 하고 계십니다. 힐링해러 오신 거지 뭐. 네, 이것이 힐링이다. 역시 신선 노름이 따로 없어요. 저보다 더 힐링을 즐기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좋아요?
네.
<laughs> 자, 현재 시각은 7시 16분. 옥수수 한 대씩 한 대씩 들어가 보자고요.
뭐야, 달수영이 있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여기 달수영 돌아다니네요. 달수영이 있단 얘기는요, 뭔가 잡아먹을 게 있으니까 돌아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예. 이거 보이시나? 예, 현재 시각 8시 56분입니다. 예, 8시 56분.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입질 이런 거는 없고요. 예. 저녁 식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시동 히터 앞에 라디에타 걸렸고요. 온수 호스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쭉 내려오면, 예, 파워 뱅크에 순환 펌프, 예,
어머, 유기다. 유기다.
예, 순환 펌프를 돌려서, 예, 라디에타를 돌리고 있습니다. 공기방울 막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예. 무시동 히터에서 나오는 따뜻한 바람으로 물을 따뜻하게 데워서 바닥에 온수 매트를 돌리는 겁니다. 따뜻한 바람도 나오고 바닥에 매트도 따뜻해지고 일석이조죠. 예.
따뜻해지고 있는 거요?
예. 자, 오늘 저녁 메뉴는 이겁니다. 물떡 and 어묵꼬치.
부산 어묵이요.
아, 요거 저희가 기존에 먹던 어묵이 아니고 우리 뽕시리님이 싸갖고 오신 맛있는 어묵이라 그래서 저희가 싸갖고 온 거랑 바꿔 먹기로 했어요.
바꿨어요.
예. 요거는 어묵도 있고 떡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산 어묵이에요. 부산 어묵.
부산 어묵이 맛있죠.
오, 그러셨어요?
어묵꼬치가 5개 들어있고요.
물떡이 5개.
또 여기 떡, 예, 떡꼬치가 또 5개가 들어있고요.
떡. 오, 떡 내가 좋아하는 거다.
오늘 라감독 떡 좋아하잖아요.
네, 떡순이에요, 떡순이.
떡순이 물을 주세요.
Water.
월월. 예, 월월.
이 뭔 개소리야!
Water는 영국식 그리고 콩글리시고
응.
미국 원어민 발음은 T를 부드럽게.
응. 월월. 응. 그러니까 월월.
아, 월월은 아니고.
미국 원어민 발음이 개소리랍니다. 예, 월월.
아니.
색깔, 지금까지요, 색깔 한번 변하는 걸 못 봤어요. 예. 뭐, 찌가 움직이는 건 둘째치고, 일단은 저 사용하고 있는 아봉피싱 용오름 전자찌 빨간색으로 변해야 되잖아요.
아, 예.
안 변해요. 초록색 그대로입니다. 지지캠이 껴놓은 것 같아요. 예.
잘못 낀 거 아니야?
뒤집어서 끼웠나? 아무튼 색깔이 안 변해요. 예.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아침에 목소리가 아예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데리고 오지 말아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또 워낙 좋아하니까 또 여기 워낙에 경치 좋고, 예, 힐링이 되는 데라고 해서 라감독이 또 이렇게 산에 단풍 울긋불긋 단풍 젖어 있는 거 이쁘다고 좋아하거든요.
깜짝 놀랐어.
아, 여러분 달이 밝았잖아요. 오늘 저기압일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달수영 있어요. 예, 이 앞에 달수영 있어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게 뭐야? 수달? 어, 봤어?
저쪽 사사대 앞에 뭐가 느낌이 쎄해서 캠라이트를 딱 켰다? 아빠랑 눈이 딱 마주친 거야. 눈 두 개가 반짝하고 빛나더니 옆으로 싹 도망가더라고.
근데 수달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아니, 저기 저거를 봐. 그 다큐멘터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옷 브랜드 아니야?
아니, 그 채널 방송이 있어.
아, 그래? 그럼 거기서 옷을
야, 그럼 넌 디스커버리도 옷이라고 생각하겠다?
디스커버리 옷이지.
아, 디스커버리 채널이 원래 있는 거야. 그 채널 때문에 옷 브랜드가 생겨난 거고.
아, 그럼 나이키도
응. 나이키는 아니고.
아디다스 내셔널 지오그래픽?
아니, 그건 아니고. 어어어어 어어어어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예. 뚜껑 바로 아래까지 빵빵해진 거 보이시죠? 예. 따라다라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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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따라다라따. 오. 너는 떡 3개, 어묵 2개, 아빠는 어묵 3개, 떡 2개?
아빠가 그동안 어묵을 나한테 많이 뺏겼었잖아.
응.
그 한을 여기,
야, 그걸 또 뭘 뺏겼다라고 표현을 하냐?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많이 먹었잖아. 그 한을 여기서 풀어.
불은 끄겠습니다. 입천장이. 에이, 그 뭘 한식이나.
한 되지 않았어?
이거 나와줘야죠. 또 빠질 수 없는 하나, 둘.
그거. 잘 먹겠습니다.
예. 뽕시리 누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예.
눈이?
응.
왜?
아빠는 컵을 안 주네요, 근데.
아빠 컵 있잖아.
아, 그건 커피 타먹는 컵이고.
아,
아, 좀, 넌 너무한다, 진짜.
나 그 컵 있어가지고 안 줬는데.
아, 너무하는 거죠.
아, 말을 하지 마.
어묵컵이 따로 있어야지.
엄마는 이거 컵을 거꾸로 해줬어.
니네 엄마 항상 거꾸로, 야.
어쭈? 꼭 밥 먹을 때 저런 녀석들 있다니까요.
왜? 빨간색 됐어.
저거 하나 빨간색 됐었어. 너 예의주시 하겠어, 너. 너 이 새끼, 이놈 새끼. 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응. 이제 영상 끌까?
그래.
어. 맛있게 먹고, 네, 우리 라감독은 이제 휴식, 저는 집중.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현재 시각 10시 13분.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네, 아직까지도 뭐 찌에 이렇다 할 미동은 없습니다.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아우, 눈꺼풀이 묵직해지네요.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일찍 휴식을 취하고 아침장을 봐야 되나요? 자, 현재 시각 12시입니다. 예. 이 시간까지 버텨봤지만, 예, 아무런 미동도 없습니다. 찌에 까딱거림조차도 없고요. 예, 이쯤에서 휴식을 취하고 내일 아침에 아침장에 한번 기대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6시 3분입니다. 와, 여러분, 이 저수지요, 완전 흉측한 저수지입니다. 아, 제가 중간중간 한 번씩 일어나서 찌 상태를 확인을 하고 했는데요. 와, 진짜 찌가 까딱한 게 하나도 없어요. 와우. 그냥 제가 던져놓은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하나도 안 변해요, 하나도. 와, 완전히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 자리에는 생명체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글루텐도 그냥 그대로 다 달려서 나오더라고요. 뭐 <laughs> 다 이유가 있는 저수지죠. 아, 경치 좋고 산세 좋고 공기 맑고, 어차피 오늘 힐링 하러 온 저수지다 보니 힐링 그 이상은 허락을 안 해줍니다, 이 저수지. 이런 곳에서 뭐 입질을 받겠다고 욕심을 내는 것 자체가 무모한 거죠. 새끼가 형님 멘트 하시는데, 아, 공기 맑고 시원합니다. 예.
여러분 영상에서 이거 보이시나? 물속에 바닥이 다 보이죠? 자, 현재 시각 8시 57분입니다. 우리 라감독 곤이 잘 자고 있는 거 깨웠습니다. 어떻게 우리 라감독 힐링이 잘 됐어요? 경치 좋은 저수지에 와서 비록 붕어 얼굴은 못 봤지만 새끼 아빠 멘트 하시는데 네. <coughs> 자고 있는 거 깨워서 그래요. 예. 어디까지 했지? 어디까지 했지? <laughs> 경치 좋고, 예, 공기 맑은 곳에, 물 맑은 곳에 와서, 예, 비록 붕어 얼굴은 못 봤지만 하루 저녁 아주 시원하게 힐링 했습니다. 예, 우리 라감독도 힐링이 됐으니까 다행이고요. 여러분들한테 멋진 경치, 예, 멋진 단풍 구경 시켜드렸다 생각하고요. 이쯤에서 낚시 마무리하고 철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